영어 우, 으를 알아봅시다. 한국어엔 우가 있어요. 한국어 우를 해보세요. 우. 한국어 우는 어를 기준으로 혀를 높게 올리며 뒤로 당기고 입술은 둥글게 내미는 발음이에요. 우, 우. 영어 우, 어를 알아봅시다. 영어 우. 한국어 우 할 때 혀와 입술에 힘주고 우 해보세요. 혀는 더 높게, 더 뒤로 보내지도록, 입술은 둥글게 더 앞으로 내밀어지도록 혀와 입술에 힘주고 우, 우. 영어 어. 한국어 우 할 때 혀와 입술에 힘 빼고 어 해보세요. 혀는 덜 높게 덜 뒤로 보내지도록, 입술은 둥글게 덜 앞으로 내밀어지도록 혀와 입술에 힘 빼고 어, 어. 영어 우, 어가 쓰이는 단어를 봅시다. 우, move, 우, rouge, 어, put, 어, full. 우선 우, 우, move, 우, food, 우, rouge, 우, fruit. 이번엔 어, 어, put, 어, push, 어, full, 어, book. 영어 발음 우, 어, 를 알아봤어요. 우, move, 우, rouge, 어, put, 어, full.